당신의 그 무료한 주말, 중고등부 교리교사가 채워드리겠습니다. 교리교사 하면 어떤 좋은 점이 있는지 궁금하시죠? 매주 토요일 일곱 시 사랑스러운 중고등부 학생들과 함께 드리는 미사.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믿음직스러운 동료 교사들과 함께하는 보람찬 회화. 자, 그럼 진행자를 이제 정해야 될 텐데 첫 번째부터 가죠. 자, 첫 번째 프로그램 성당으로 집합 하실 분 누가 있을까요? 없으면 이건 제가 하기로 하고요. 신부님과의 더 친밀한 관계 형성.
이걸 교환이라고 짜왔어? 어? 아유.
죄송합니다. 이외에도 여러 가지 장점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광고 보시죠.
선배님.
후배님, 내가 사 학년이라 여름 캠프 준비는 좀 빼줘.
답답할 땐 스프라이트.
그럼 교리교사에서도 뺄게요.
답답할 땐 속 시원하게 스프라이트.
성당 활동 자주 하시죠? 그거 아세요? 똑같은 미사도 시간대에 따라 천차만별. 미사는 학생들과 함께 즐거운 분위기에서 미사를 드릴 수 있죠. 자, 어떤 미사 원하세요? 비즈니스? 럭셔리? 여긴 어때요? 보이죠? 중고등부 교사는 더 보람찬 성당 활동. 노은동 교리교사.
벌써 다섯 시 이십 분이에요.
애들 교리 들으러 언제 와요?
다섯 시 반에 모이라고 했으니 한 시간 뒤면 쓱 올 거예요.
그땐 미사 시작인데.
약속 시간보다 한 시간 늦게 쓱. 중고등부 교리교사.
교리 끝내고 왔어요.
고등부 이 학년 몇 명이 나왔어요?
안 왔다니까.
망했쓱.
출석률 빵 프로여도 행복하게. 쓱. 중고등부 교리교사. 오늘 데이트하는 날이에요.
나 교리하러 쓱 가야 해요.
그럼 몇 시에 들어와요?
끝나고 회식도 있으니까 새벽이면 쓱 들어올 거예요.
문 잠가 놓을게요. 오전에 가면 다음날에 쓱. 중고등부 교리교사.
I believe 그댄 곁에 없지만
사장님, 미안해요. 나도 어쩔 수 없는 알바인가 봐요. 용돈 때문에 버텨보려고 했는데, 음, 사장님.
나만큼 울지 않기를.
주희야, 스트레스만 받는 알바는 뭐하러 하니? 하지 마. 나랑 교사하자.
교리교사는 하느님의 사랑만 가득.
노은동 중고등부.
노은동 중고등부. 지금 여기로 전화주세요.
주님께서 주시는 천금 같은 기회 놓치지 마세요.